안녕하세요. 에이치성형외과 백정환입니다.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광대뼈 축소술에 대한 내용인데요. 얼마 전에 수술한 지 불과 한 삼, 사일 만에 제게 오셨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광대를 너무 빨리 서둘러서 수술한 것 같다. 자기는 다시 되돌리고 싶다. 불과 삼 일 만에 말이죠. 이 수술, 이 씨티는 수술 후 삼 일째 찍은 씨티예요. 타병원에서 수술을 하고 제게 내원하셔서 광대가 줄어든 게 싫다. 나는 광대 있었을 때가 더 좋았다. 그래서 광대를 되돌리고 싶다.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왜 이렇게 성급하세요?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사실 그렇게 말씀드릴 수만도 없었던 게 일단 딱 봤을 때 비대칭이 굉장히 심했고요. 그래서 어, 이쪽을 조금 올리든가 뭐 하는 뭐 대칭을 맞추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수술해 주신 선생님은 뭐라세요? 그분께 가서 이 부분 말씀드려 보시지요 라고 했더니 자기는 빼고 싶다. 무조건 뭐 제게 빼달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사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조금은 너무 서두르는 거죠. 수술도 결정이 너무 빠르지 않았나 싶고, 또 수술 결정하고 수술한 다음에 불과 삼 일 만에 수술해 준 선생님하고 상의하지 않고 제게 와서 이거 다시 빼고 싶다 라고 말하면서 고민하는 모습이 썩, 어, 개운치는 않았습니다. 다만 씨티를 찍어서 보다 보니까 오른쪽 부위가 아치가 아예 이 temporal process 밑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 모습이었어요. 이거는 급하거든요. 왜냐하면 턱관절이 입을 벌릴 때 이 앞쪽으로 나오게 되거든요. 근데 이 뼈가, 아치뼈가 밑에서 그걸 막아요. 그럼 환자분이 입을 못 벌려요. 아프고 막 그래요. 근데 이걸 계속 오래 두면 아예 입을 못 벌리는 상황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환자분한테 그걸 설명을 드렸어요. 빨리 다시 하십시오. 수술해준 선생님한테 가서 이 부분 꼭 빨리 교정해달라고 말씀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환자분이 저한테 엉뚱한 질문을 하세요. 뭐 재수술하면 볼이 처지지 않냐 뭐 이런 질문을 하세요. 지금 볼이 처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이쪽 광대가 지금 말썽이 생겨서 턱관절에 무리를 주고 입을 못 벌리는 상황이 돼서 음식도 못 먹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, 볼 처지고 어쩌고가 지금 중요한 건 아닌데 계속해서 재절골하면 뭐 어떠냐, 뼈 흡수 생기지 않냐, 뭐 이런 인터넷에서 본 정보를 가지고 정작 본인한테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있는 안타까운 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머님 모시고 오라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어머님한테 설명드리고 빨리 이 부분 해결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보내드렸던 분입니다. 아마도 수술해 주신 선생님께서도 이걸 확인하셨다면 어느 정도 교정을 해주셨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왜 이게 위험하냐면 이런 동영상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 동영상 보시면 입을 벌릴 때 이 턱관절에 있는 condyle이라는 구조가 그 자리에서 도는 회전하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anterior sliding을 하고 이 사이는 빈 공간이 아니라 디스크가 있게 되죠. 그런데 지금 앞서 보셨던 씨티처럼 아치뼈가 이 밑에 있게 되면 이 앞으로 나가는 condyle을 막게 되죠. 그럼 굉장히 아프고 입을 못 벌리게 돼요. 그럼 입을 못 벌린다는 얘기는 씹지를 못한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게 굳어져 버리면 영구적인 장애를 남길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빨리 수술하는 것을 권해드리게 됩니다. 어, 또 다른 예인데요. 음, 뭐 많은 수술을 받고 양악 수술도 받고 그래서 굉장히 예쁜 친구였어요. 그래서 되게 예쁘게 제가 받고 되게 뭐 병원 직원들도 되게 예쁘게 봤던 그런 친구예요. 양악 수술을 하고 이제 뭐 턱 수술을 다시 하고 뭐 티절골도 하고 뭐 광대도 줄였고 이런 환자였어요. 근데 제게 작년에 이천십칠 년에 제게 왔을 때는 이 뒷광대 부분이 조금 남아있는 것 같다. 이걸 좀 줄이고 싶다. 이렇게 제게 오셔서 옆광대는 지금 줄일 만큼 줄였고 더 줄이면 안 된다. 입이 이, 이 coronoid process라는 것과 아치가 부딪힐 수 있어서 impingement라고 그래가지고요. 개구장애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광대는 더 줄이려고 욕심 부리지 마라. 이 뒷광대 여기 조금 있는 거는 플레이트 빼면서 여기 조금 갈아주는 정도만 하자. 어차피 지금 이 광대는 이 temporal process랑 붙어 있지는 않거든요. 그냥 플레이트가 누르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. 그래서 플레이트 제거하면서 그냥 여기 뒷광대나 갈아주자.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. 그 이상은 욕심이다. 이렇게 설명을 했고 환자분 동의해 주셔서 플레이트 제거하고 뒷광대만 가는 그런 수술을 받으셨던 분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또 만족하고 잘 지내셨어요. 그리고서는 올 초에 한 유월인가? 그쯤 오셔서 제게 또 확인받고 여기 뭐 떨어져 있지만 체부는 잘 붙어 있기 때문에 상관없으니까 건강히 지내세요 하고 이렇게 가볍게 보내드렸던 분인데 시월경에 저희한테 내원하셨어요. 그래서 씨티를 찍어봤더니 아주 희한한 수술이 되어 있었죠. 사실 여기는 저, 더 줄어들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환자가 계속 불만하고 있, 있는 부분은 이렇게 condyle process가 있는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temporal process가 있는 요 뒷광대라고 흔히 불리는 부분이 더 줄어들길 바라는 거였는데 사실 여기는 더 줄어들 게 없거든요. 어, 환자분 말로 그래요. 한 열 군데 다녔는데 한 여덟, 아홉 군데에서 하지 말라, 효과 없다 했는데 어느 한 곳에서 이거 자기밖에 못한다 라면서 다른 사람은 못해서 못한다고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.
그래서 뭐 또 재수술을 받으신 거죠. 그래서 여기 뭐 고정할 필요도 없었던 데인데 아치 부분을 다시 또 뭐 고정을 억지로 한 듯 하고요. 뭐 체부 쪽도 다시 재절골을 하고 스크류를 박아놓은 모습입니다. 근데 수술 후에 비대칭 심화되고 볼이 꺼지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. 볼이 꺼지고 아프고 입을 못 벌리고, 또 여기 앞쪽에 스크류를 박다가 보니 이쪽으로 지나가는 이제 이마로 가는 신경을 조금 당겨졌겠죠. 그래서 이마가 움직이는, 눈썹 올리는 근육이 조금 약해져 있는 그런 상태로 제게 오셨습니다. 좀 자세히 보시면 coronoid process라고 하는 것과 아치가 이렇게 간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수술 전에 제게 오셨을 때 오른쪽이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됐고요. 왼쪽이 한 이 점 육 밀리미터 정도 됐었는데 또 재수술을 하면서 이쪽이 일 점 팔 밀리미터로 줄어들었고요. 오른쪽은 일 점 팔 밀리미터, 왼쪽은 일 점 이 밀리미터로 거의 붙어서 당초에 입을 벌릴 수 없고 아파서 움직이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이 돼버렸죠. 그래서 씨티를 좀 더 자세히 보면 이게 이제 뒷광대만 갈아주고서 있던 이제 뼈 사진의 모습입니다. 뭐 섬유성 결합이든 어떤 약한 골성 결합이든 어찌됐든 저찌됐든 다 연결이 돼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은 채로 한 삼 년이 경과한 모습이거든요. 이 상태로 그냥 고정이 돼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건강히 지냈으면 되는데 여기를 또 재절골을 했죠. 재절골을 하고 와이어 고정을 하고 플레이트를 박고 스크류를 박았는데 이 스크류가 허공에 박혔어요. 보시면 스크류는 이렇게 딱 머리만 보여야 되는데 이 다리까지 다 보이죠. 이쪽은 거의 뭐 박힌 듯이 뭐 거의 떨어져 있고요. 그러니까 스크류가 허공에 있는 거예요. 이건 수술이 거의 잘못됐다고밖에 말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하고 나니 채, 어, 아치는 더 줄었고, 그러다 보니 coronoid process라는 거랑 아치랑 간격이 일 밀리미터도 안 되는, 그래서 입이 못 벌어지는, 그래서 개구장애가 생기는 그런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. 어, 수술해 주신 선생님은 수술 후에 이제 파노라마나 이런 일, 이 차원적인 엑스레이만 찍고서 수술 잘 됐다, 지금 붓기니까 기다려봐라. 그랬는데 환자분은 계속 아프고 입 못 벌리니까 한 달 내내 병원을 찾아가셨다고 그래요. 그런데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잘 됐으니까 걱정 마라 라고 하셨다는데, 그리고 저에게 오셨을 때 이런 일이 이제 발견이 된 거죠. 반대쪽은 조금 더 심각한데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뭐 고정하고 그럴 것도 없는데 체부 쪽을 다시 재절골을 하면서 와이어링하고 플레이트를 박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플레이트가 허공에 박혀 있죠. 이런 식으로 허공으로 박히게 되는 원인은 뭐 재수술 여러 번 해서 입이 안 벌어지니까 시야가 확보가 안 돼서 그랬거나, 또는 이거는 그냥 수술해 주시는 선생님이 그날 좀 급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듭니다. 이 수술을 해주신 분을 제가 모르는 분은 아닌데 아는 분인데 이렇게 이렇게 대책 없이 수술하실 분은 제가 알기로 아니거든요. 이건 아마도 수술 중에 뭐 쫓기는 일이 있었던가 아니면 추석 전이어서 되게 바빴던가 봐요. 그래서 서두르다 보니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건 의미 없는 스크류가 그냥 매달려 있는 거죠. 더 걱정스럽고 문제가 됐던 부분은 사실 요 뒤쪽의 스크류입니다. 여기 스크류 사실 박을 때 별로 없거든요. 뼈도 굉장히 얇고요. 그리고 뒷광대에 이미 갈아놔서 피질골 별로 없고 해면골만 있어서 이 해면골 뒤쪽으로 피질골을 박으려면 이쪽에 내이 쪽이나 또 이런 뇌 바닥 쪽으로 스크류가 들어갈 수 있어서 위험하거든요. 그래서 그걸 피하려고 이 겉에 아마 피질골 쪽에 스크류를 박으려고 노력을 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뒤쪽에 있는 스크류가 턱관절을 침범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음, 이 뒤쪽 스크류가 여기 뒤에 보이시죠? Temporal process 뒤쪽으로 이렇게 허공에 또 매달려 있는 모습입니다. 근데 여기가 빈 공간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턱관절이 있는 부분에 여기 디스크가 있는 데거든요. 그러면 이 디스크가 있는 공간에 이렇게 스크류가 꽂혀 있는 상황이 되죠. 그러니까 입을 벌리거나 움직일 때마다 아프죠. 그래서 요거를 그냥 기다리라고 말하기는 그렇고, 이거는 사실 씨티를 찍어서 면밀히 보지 않으면 또 고해상도 씨티가 아니면 이쪽은 보이지도 않습니다. 그런데 이거를 그냥 엑스레이 한 장 찍고 괜찮다, 잘 됐다라고 말하는 것은 조금 어불성설이 아닐까 합니다. 어, 안면윤곽 수술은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엑스레이로 다 확인을 한다라는 말을 하는데 씨티가 훨씬 많은 정확한 정보를 줄 수 있습니다. 엑스레이에서 보이는 게 씨티에서 안 보이지 않습니다. 그거는 씨티를 뼈만 보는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고요. 제 블로그 보신 분들 알겠지만 씨티를 가지고 별 이미지를 다 볼 수 있거든요. 또 이렇게 보면 피부 음영하고 뼈 음영하고 같이 볼 수도 있고요. 뼈를 아예 빼, 빼버리고 뭐 근육도 볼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엑스레이만 가지고 이걸 다 한다, 뭐 이런 말씀하시는 분이 뭐 그게 원칙이다, 그거는 좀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아요. 엑스레이가 원칙이다라고 말하는 거는 거의 그런 거나 비슷하죠. 운전 한 삼십 년 해서 서울 시내 지리 내가 다 아는데 내비게이션 따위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거나 똑같다고 봅니다. 이제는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이 교통량까지 지금 알려주는 세상에서 삼십 년 운전 경험만 믿고 운전하겠다는 거나 똑같거든요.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면 될 것 같지만 저는 그 의견에 동의할 수는 없습니다. 제가 이 이미지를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환자분 제게 처음에 내원하셨을 때 불만이셨던 뒷광대 부분이 여기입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이 뒷광대고 이 부분은 만족하셨던 분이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을 더 줄이고 이 부분은 그대로 있는 상태로 재수술을 하는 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? 이 부분이 함몰이 되고 여기는 그대, 여기는 환자분이 괜찮아 했던 부분이고 여기를 줄이고 싶었는데 오히려 쓸데없이 여기만 더 줄어들어서 개구장애만 생기는 그런 수술이 된 게 굉장히 안타깝습니다. 피부 음영입니다. 보시면 이쪽에 이런 식으로 이쪽이 줄어들길 원했던 환자분인데 이쪽만 이렇게 꺼져서 함몰이 생긴 그런 모습이 되어버렸죠.
무엇보다도 급한 건 이렇게 디스크를 침범한 스크류는 빨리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 디스크가 영구 손상을 받으면 계속해서 개구장애나 또는 뭐 저작활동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빨리 제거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렇듯 광대 수술 후에 환자분들이 이렇게 끊임없이 재수술을 요구하는 그런 상황을 최근 한두 달 동안 겪었던 듯 합니다. 어떤 분들은 광대 수술이 굉장히 말이 많다고 말씀하시지만 개인적으로 지금 한 오, 육 년간 이 재수술, 재건 수술을 해오면서 느낀 바는 환자분의 욕심도 큰 몫하는 것 같아요. 너무 급하게 수술한 나머지 수술한 지 삼 일째 다시 재수술을 계획할 정도로 성급했다면 수술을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. 또한 이렇게 관절에 문제를 줄 수 있는 위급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인터넷상의 글 때문에 무슨 볼처짐, 뼈 불유합, 뭐 고릅수 이런 아주 부수적인 내용을 고민하고 정작 중요한 거를 놓치는 모습도 종종 보고요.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든 의사가 다 환자분한테 최고의 의사가 될 수는 없겠죠. 또 어떤 방법이 환자분한테 최고의 결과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. 각 환자분마다마다 적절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적정한 선에서, 안전한 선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 조금은 객관적이고 냉정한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많은 의견들이 있어서 환자분이 이런 말씀하실 때 제일 답답하더라고요. 열 명의 의사가 상담을 받았는데 아홉 명은 안 된다 그러고 한 명이 된다. 그러면 한 명이 된다는 사람을 보통 의심하는 거죠. 통계니까요. 근데 반대로 아홉 명은 하지 말라는데, 아, 아홉 명은 된다는데 한 명은 안 된다. 그럼 또 한 명을 믿기가 힘들죠. 의학은 이렇게 어떤 사람이 말이 정답이고 누구의 의견이 뭐 절대적으로 옳고 그렇지는 않습니다. 다만 정도는 있어야죠. 상식으로 접근하세요. 더 줄어들 수 없는 뼈를 누구는 된다, 더 줄이면 된다, 이런 말들. 뭐 또 지금 뼈를 자르고 뭐 뼈를 계속 붙이고 자르고 해도 비대칭은 해결할 수 없는 영역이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자세 교정을 해서 침을 놔서 뭐 약을 먹어서 비대칭이 교정이 된다, 이런 말들에 인터넷 글들에 너무 현혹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조금은 본인 상황에 대해서 복잡한 의학을 단편적 지식으로 단답식으로 풀려고 하지 마시고 상식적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. 부딪히면 안 되는데 더 밀어넣으면 부딪히죠. 잘라내면 안 되는데 자르면 다치죠. 광대 수술을 고민하시거나 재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내용이 되었길 바라고요. 오늘은 좀 지난 한두 달간 상담하면서 느낀 뭐 하소연, 이런 좀 아쉬움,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렸습니다. 어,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참고되는 내용이 되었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